이게 뭐예요? 네.
이거 워터 모니터 중에 이제 숨바와 섬에 사는 애들이에요.
와, 와.
로컬. 이제 일반 워터랑 다르게 주둥이 무늬가 없고 이제 헤드도 거의 꾸민기처럼 노랗게 까지는 게 특징인 애들이에요.
네. 이게 지금 성체예요?
아니요? 여기 더 큰 애도 있어요 지금 밑에.
아, 그래요? 어디 밑에?
근데 들어가서 안 나오네.
우와.
얘는 sulfur. Sulfur water monitor. 얘는 순해서 나봐.
오, 아, 사람 손을 좀 타는구나. <gasps> 대박.
얘는 되게 잘 타요.
오씨.
그 농장 친구가 키우던 애라 발톱도 잘려 있어요.
아,
그래서
아, 직접 애완용으로 키우는 거야?
네, 자기가 맨날 안고 노니까 발톱에 긁히는 게 싫었는지 깎아놨더라고.
아,
얘는 손을 타는데 얘네가 워낙 물그릇을 좋아해서 잘 안 나오더라고요.
와, 씨, 진짜 잘생겼다.
이게 sulfur는 특징이 눈 뒤에 라인이 없어요.
아,
그걸로 구분하는 거예요. 몸 패턴도 달라지고. 네.
야, 악어 같기도 하네요, 좀.
네. 얘 숨바와 수컷인데 얘는 성질이 진짜 나빠서
어. 아, 도죠, 그러면.
근데 겁이 많아가지고 얘네가 지금
어, 막 꼬리로 치고 그러죠.
얘는 달려들어서 물더라고요.
아, 진짜?
한번 물릴 뻔했어요.
<laughs> 아니, 이런 동물을 어떻게 키워, 근데.
그래서 지금 tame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좁은 데서 키우고 있어요. 그러니까 사람을 계속 마주치면 순해져요.
아, 아,
얘네는 어느 정도 지능이 있어서 익숙해지고 나면 좀 친해져서, 얘도 원래 처음에는 막 달려들어서 막 입질하고 난리도 아니었어요.
아, 이- 익숙해져요? 아, 아까도 막 꼬리 치더라고, 근데.
예. 근데 그나마 좀 나아진 케이스. 그쵸, 워터 모니터의 한 속인 거고, 이제 sulfur 같은 경우에는 열성 유전이 되는 morph고요.
아, 모프예요.
숨바와는 이제 이 특정 섬에서 나오는 이제 로컬이라고 보셔야죠. 네. 저 허물 벗고 발색이 별로 이쁘진 않네요. Rhino horn lizard라 그래서 스리랑카 사는 친구들이에요.
우와, 대박. 코에 막 뿔이 있네요?
예. 근데 이게 뼈가 아니라서 말랑말랑해요, 보시면.
아, <laughs> 그 약간 카멜레온 같은 느낌도 있는데.
예. 예.
근데 이게 lizard.
예.
우와. 오, 이거 뭐 국내 유일한 거 아니에요?
그쵸, 저만 한 쌍 갖고 있어요. 이제 다른 종이 있는데 그거는 다트샵 사장님이 한 쌍 갖고 계시고요.
아,
이 종은 저만 갖고 있고요.
네. 오, 야.
얘는 humpnose lizard라 그래서
우와, 우와. 네, 좀 자세히 봅시다.
코가 조금 특이하게 생겼죠.
어, 그러네요.
네.
아, 등도 이렇게 뭐 악어처럼 공룡 같기도 하고, 어, 둘리 같아, 둘리.
그리고 예. 그리고 예, 흥분했을 때 색깔이 굉장히 많이 변해요. 완전 노랗게 변하고 배도 파란색으로 변하고 이제 이게 암컷.
아,
암수 생김새가 좀 많이 차이 나서 예.
아, 그러네요. 그 목에 저거 있네. 깃 같은 거?
예, 현재 임신한 상태라 조금 예민해요, 암컷이.
와, 얘도 좀 브리딩 하시는 거예요, 그럼?
예.
국내 최초겠네, 이것도.
그쵸. 번식하면. 세계에도 갖고 있는 사람이 몇 명 없어서.
아, 그 forest dragon?
예.
예, 이런 게 많이 있다고 들었거든요.
예, 맞아요. 약간 요즘 오덕질하고 있어서.
그걸 꽂혔어요?
이건 이제 카멜레온티누스.
와.
번식했던 쌍 중에 수컷.
아, 이번에 그 번식했다고 블로그에 옛날에 올리셨던.
예, 십이, 예, 십이 나왔던 애들.
와, 그게 되게 굉장히 화려하네요.
예. 이것도 지금 좀 많이 어두워진 상태예요. 그 다음에 얘네도 암수가 엄청 차이 나서 친구가 암컷이에요.
암컷은 어둑어둑하네요, 좀.
어, 암컷이 타입이 두 개가 있어요. 하나 보여드릴게요. 허물 먹고 있구나, 얘 지금.
아, 네.
이렇게 암컷 중에서도 초록색 타입이 따로 있어요.
어, 어, 얘도 암컷이에요? 어, 암컷이라고 이게 색이 어두운 게 아니네요.
예. 그냥 보시면은 수컷 같은 경우에 여기 푸른 무늬가 되게 진하고 노란 무늬가 엄청 진하게 나와요. 예. 그리고 두상이 조금 차이 나고요.
우와. 둘 다 암컷?
예.
네. 얘는 뭐예요?
아, 이것, 이것도 이제 인도네시아 친구인데 Bell angled lizard라고 그러는데 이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턱 밑에 색깔이 특징이에요.
음, 아, 그러네요.
예.
야, 아니 이게 보여주신 도마뱀들이 좀 다 비슷하면서 조금씩 다르네.
예, 다 비슷한 과 애들이어서 예, 예.
아, 일부러 그과 애들만 모은다는 거죠.
이게 이제 막 사람들이 어렵다, 뭐 잘 죽는다 이제 그런 말들 많아서 하나씩.
아, 이왕이면 좀 어려운 애들을.
예.
오, 야, 얘는 진짜 신기하게 생겼다.
예. 아르마타라 그래서 tree dragon 종류인데 이제 이 무늬가 철갑주 입은 것 같다 그래서 학명이 그런 뜻이에요.
네.
옛날에 그 철갑 입은 것처럼 생겼다 그래서.
아, 근데 이게 막 용처럼 뿔이 있네요.
예. 그래서 다들 tree dragon이라고 이름이 붙는 것 같더라고요.
아니, 근데 이렇게 머리에 양쪽에 그 뿔이, 와,
예. 되게 비슷하게 생겼죠?
어, 얘는 또 딴 종.
예. 얘는 턱 밑이 이렇게 주황색인 게 특징인 애들.
이름은 못 외울 것 같고.
제가 적어드릴게요, 이거.
아, 이거 하나하나 보죠, 자세히.
예.
야, 아니, 진짜 딴 데는 보기 힘든 희한한 게 많이 있네요.
예. 안 하실라 그러죠? 다른 샵 사장님분들이.
아, 이게 할 수 있는데 안, 하- 안 하는 거예요?
그쵸? 너무 많이 죽어서 올 때.
아, 와, 이거 엄청 크네요. 얘는 뭔가요?
로포사우루스 딜로푸스라고 이제 호주에 두 종이 있고 인도네시아에 한 종이 있는데 딱 그렇게 세 종밖에 없는 애 중 하나예요.
파푸아뉴기니 섬에 사는 애들이에요.
엄청 크네.
예.
이구아나 종류가 아니라고요? 이게 뭐라 그랬죠?
예, 로포사우루스라고 아예 따로 있어요, 과가. 예.
다 같은 종이에요, 지금?
예, 보면은 이제 얘 같은 경우가 수컷이고 얘가 암컷인데 보면 머리
얘네? 네.